농가 생산비 보장이라는 그런 음, 압박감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우리가 선제적으로 좀 대응도 해야 되고 정부 정책에서도 상당히 있다. 우리가 참 제가 이번에 어, 일본에 가서 배웠는 게 참 많이 느꼈습니다. 선진국들은 자유무역 협정을 하면서 그 자국 산업에 대한 보호 대책을 완벽하게 세워놓고 에프티에이를 진행했는 것을 보고 과연 우리 대한민국은 뭐 했느냐. 무작정 세계 시장 경제에 맡겨서 대문 밖에 열지 않는 그런 그 현실을 보면서 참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원래 작년에도 국회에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자국 산업에 대한 보호 대책을 좀 완벽히 세워라. 완벽히 세워놓고 지금 앞으로도 영국이라든지 유럽 쪽에 에프티에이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우리 정부 대책이 절실히 더, 어, 요구가 됩니다. 한 예로 일본을 가보니까 송아지 안정제를 비롯한 비육우 경영 안정제 모든 안정제도를 완벽하게 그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수입을 개방을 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어, 화우 농가들은 아주 안정되게 갈 수 있고 한데 여러분들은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어떻습니까? 송아지 안정제도 제대로 출범을 못 시키고 발동이 되지 않게 만들어 놔놓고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또 우리 농가들은 그런 와중에 불안에 떨고 있고 이렇게 수입 개방을 막무가내 해놔놓고는 자급률이 떨어진다. 한우 가격이 비싸서 자급률이 떨어진다. 이렇게 해서 자꾸 한우 농가에 뒤집어 씌웁니다. 저는 자급률은 분명히 농가의 책임이었고 정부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도축 두수가 지금 작년 대비 올해가 한 육천 두, 이천십칠 년 대비 십팔 년도가 한 육천 두가 도축이 적게 되었죠. 어, 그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도축이 한 육천 두 적게 되었고 또 사육 두수는 지금 십만 두 이상 불어나서, 어, 십팔 년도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는 이백구십이만 두까지 올라왔습니다. 거진은 삼백만 두에 육박을 합니다. 우리가 작년 초에 미경산우 사업이라든지 모든 대책을 부르짖을 때 농경연이나 정부나 모든, 어, 전후방 쪽에서는 그렇게 걱정할 시기가 아니다. 아직까지 그런 위기가 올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현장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삼백만 두에 육박을 하면서 작년도에 도축 두수를 보면은 거세, 거세 도축은 조금 늘어났습니다. 암소 도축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반영하느냐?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우리 사육 두수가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암소 번식에 많이 이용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것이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당사자, 당사자만이 진실된 걱정을 하고 진정된 걱정을 하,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정부라든지 농촌경제연구원이라든지 제가 원래 작년에 발표했는 자료를 샅샅이 다 뒤져볼 계획입니다. 작년에 과연 무슨 말을 했는지 책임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을 해보고, 얼마 전에 네덜란드 덴마크 에프티에이 위생조건 협약에서 국회에서 우리 수의대 교수들이 건국대학교 최농훈 교수, 전북대학교 이존화 교수가 뭐라고 얘기를 해놓고 네덜란드 덴마크 에프티에이 해도 아무 문제 없다. 한우 산업에 아무 영향 안 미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농민신문에 기사가 나는 거 다들 보셨죠? 네덜란드 덴마크 에프티에이 체결하면서 정부도 김현수 차관도 우리 한우 산업에 아무 문제 없다라고 국회의원들한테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농해수위원들한테. 농민신문에 농경연에서 연구용역 결과 발표한 걸 농민신문에 실었죠. 십 년간 일조 오천억이 손해날 것이라는 것이 농경연의 연구 결과 발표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정부나 학계나 전부 국회의원들한테 거짓말, 허위 보고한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일조 오천억 가까이 십 년간에 걸쳐서 일조 오천억 가까이 손해가 날 것이라고 연구용역 결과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문제없다. 네덜란드 정부를 대변하고 네덜란드 국민을, 네덜란드 농가를 대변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도 우리 한우협회는 농가 권익보호, 또 농가 생산비 보장 이런 쪽에서 또 특히 한우, 어, 협회 조직 강화 이런 것을, 어, 타이틀로 걸고 우리 협회를 운영해 갈 것입니다. 하면서 오늘 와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어, 한우산업의 열정적인 기사도 좀 쏟아내 주시고 또 한우협회가 잘못하면 한우협회의 비판 기사도 과감하게 실어주시고 농협도 잘못하면은 과감하게 비판 기사 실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오늘 농민신문사 기자님 오셨죠? 저기 계시는데 어제 농민신문사 새로 오신 기자님이랑 또 전에 기자님이랑 인사하고 있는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작년에 우리가 농협 적폐하면서 그렇게 이루어내는 건 없지만 그래도 크게 문제가 되었던 농협중앙회장 전관예우 문제, 퇴직하고 나면은 사 년간 월 오백만 원 월급을 받고 고급 차량 지원받고 기사 지원받는 부분에 이사에서 만장일치로 통과했는 부분에 대해서 전국 한우협회가 이, 이 일을 제기하고 해서 다시 원점으로 돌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의 최고의 농업 쪽의 언론은 죄송합니다만은 농민신문사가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적어도 제대로 된 농민신문이라면은 이런 거 정도는 한번 실어줘서야 되지 않나. 농민신문사에 제가 그, 그런 기사가 농민신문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그 토론회를 보니까 언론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 거 보고, 보고 저도 다른 그 경제 쪽에도 참 우리 축산업계랑 좀 다를 바가 없구나라고 하는 최저임금에 대해서 이제 그 토론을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중소기업 쪽에, 중소기업 쪽에